안녕하세요. 채널 이브이피입니다. 어, 오늘 머시닝센터 수업을 진행했는데요. 음, 대상자가 경북기계금속고등학교 여기 다니는 친구들을 교육을 했거든요. 음, 그래서 그동안 오늘 어, 머시닝센터 그 조작 실습을 진행했는데 어, 친구들이 잘 따라와 줘가지고 어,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관련된 동영상을 어, 오늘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오늘 저랑 같이 교육한 우리 친구들 고생 많았고, 어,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또 교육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음, 여건이 되었으면 합니다. 한번 감사드리고 어, 제, 어, 영상 보여드릴게요.
엠디아이 가가지고 일 번 공구 불러와주고, 음, 교체. 자, 그 다음에 툴 일 번 이제 꽂아주고, 그 테이프면 에어를 불어줘야 돼요. 어우, 가락이 좀 나오는데. 그 다음에 핸들 모드 눌러주고, 핸들 모드 눌러줘야지. 그렇지, 또 눌러주고, 그 다음 버튼 오픈 시켜주고, 그 다음에 꽂아서 잘 홈에 맞춰서, 그렇지, 눌러줘. 음, 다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엠디아이 가서 이제 이 번 공구 불러오고, 그렇지. 자, 다시 일로 와서 툴 이 번, 음, 에어로 살짝 불어주고, 좋아, 잘하고 있어. 그 다음에 핸들 모드, 어, 그 다음에 공구 또 꽂아주고, 홈에 맞춰서 잘했어. 그 다음에 끝났으면 이제 재료 설치할 거예요. 재료 설치는 마찬가지로 뭐 장갑은 뭐 껴도 상관없어, 아직까지. 저 에어건 갖다가 먼저 바닥을 살짝 불어주고, 음, 잘했어. 그 다음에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받침대 뒤에 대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그 위에 어, 플라스틱 소재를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, 그 버튼 스위치 그치 바꿔주시고, 시계 방향. 그 다음에 어, 거기다 살짝 놓고, 이게 주의할 점이 뭐냐면 높이가 낮잖아.
예.
그 들이박을 수가 있어. 셋팅 잘해야 돼. 어. 오케이. 다 됐고. 자, 그러면 이제 기준공구 삼 번 불러와요, 이제. 삼 번 기준공구 불러와주고. 티 공삼, 엔 공육. 그 다음 회전수 넣어줘야 돼.
그러니까 에스 천.
음, 에스 천, 엔 공삼 넣어주고. 그 다음에 핸들 모드 포지션, 핸들 포지션, 전체 모드 확인하고. 그 다음에 Z축 먼저 셋팅 들어가요. 음, Z축 먼저. 핸들 모드 눌렀나? 어. 알람 떴네? 알람 떴으면 다시 리셋 눌러주고. 그 다음에 전체 모드 눌러줘. 포지션 눌러서. 포지션 눌러주고, 어, 오케이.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눌러줘요. 버튼. 어. 그러면 회전 될 거야. 천천히 해도 되니까. Z 마이너스. 음, 쭉 내려가지고. 그 다음에, 어. 천천히, 천천히. 십. 천천히 내려가 터치 보고. 봤어? 다 쓰면은 Z 눌러주고 오리진. 실행, 오리진 실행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X축. Z 쪽으로 Z 플러스. 조금만 올려줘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. 속도 올려도 되겠다. 속도 좀 올려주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속도 다운 시켜주고, Z 마이너스. Z는 저기 화면 보고, 화면 보고, 화면. 좀 Z 마이너스 얼마야?
Z 마이너스 지금
아, 이 밀리미터 정도만 내려가, 이 밀리미터. 음, 됐어. 터치 봐요. 이제 X 플러스로. 터치 보고, 됐어. 됐으면은, 다시, X는 오리진 실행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.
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동시켜주고. 자, 이때 조심해야 돼. 저기 바이스랑 부딪힐 수가 있으니까 잘 확인하고 Y 마이너스 가요. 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어. 속도 줄여주고. 그 다음에 Y 플러스 방향. 됐어. 그 다음에 이제 Y origin 실행. 다 됐으면 공구 들어 올려주고 Z 플러스로. 그 다음에 이제 화면에 있는 상좌표를 보고, 아, 너무 올리죠, 너무 올리죠. 상좌표를 보고 이제 얘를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영으로 맞춰야 돼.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영. X 오 밀리미터. 그 다음에 Y도 오 밀리미터. 그 다음에 Z를 영으로 맞춰주고. 천천히, 천천히. 이게 카운트다운 들어가는 거야. 음, 속도 줄여주고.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쭉 내려가야 돼. 살살 돌려주고, 영으로 맞춰주는 거. 그래서 영으로 맞춰주면은, 자, 자, 눈으로 확인해야지. 뭘 확인하냐, 위치. 제대로 맞는지, 모서리, 왼쪽 하단 모서리 맞는지. 자, 맞으면은, 다시, 그 offset. Offset 좌표계 가가지고, offset에 좌표계. 원래 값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, 여기. 이게 지금 살아있으면 안 되거든. 그 전에 했던 작업자가 이 해서 그런데, 원래는 화면이 이 화면이거든, 사실은 이 화면. 자, 실행해야 다시 offset. 그 다음에 포지션, 아, 좌표계, 좌표계, 좌표계 여기 있어. 네, 커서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엑스 영 측정, 엑스 영 측정, 와이 영 측정, 그 다음에 제트 영 측정. 그렇죠. 그래서 요 값이랑 요 값이랑 맞으면 돼요. 자, 이, 뭐, 똑같죠? 어, 똑같으면 다시 offset 눌러가지고, 여기 값 이제 집어넣어야 돼, 이제. H 값에다가. 자, 요거는 공구를 이제 바꿔서 진행해야 되거든요. 어, 잠깐만. 공구 교환할 거 엠디아이 가가지고, 엠디아이 가서 엠디아이 프로그램 일 번 공구 불러. 엠디아이 프로그램 PROG 버튼, 티 공일 엔 공육, 이오비 insert, 그 다음에 엔 공삼, 음, 그 눌러도 상관없어. 교체하고, 그 다음에 엔 공삼 넣어줘. 엔 공삼 이오비 insert. 그 다음에 핸들 모드로 해서, 핸들 모드에 똑같이 위치 내려가면 돼요. 자, 내려가지고 핸들 모드로 Z 마이너스 내려가면 돼.
음, 쭉 내려가야지. 저 윗면에 닿을까 말까 할 정도 위치로 가시면 되는 거야. 그리고 쭉 내려가 봐요. 내가 보기에 위치가 약간 너무 외곽인데, 어, X 플러스 Y 플러스 돌려줘요.
예.
X 플러스 Y 플러스. 음. 그 다음에 Z 영으로 해서 음. 쭉 내려가야지. 쭉 내려, 쭉 내려가. 쭉. 과감히 내려가. 살짝만 닿을 때까지 내려가면 돼. 음, 닿죠? 네. 닿으면은 이제 아까 가는 거야. 자, 여기, 여기 와봐요, 다들. 자, offset 눌러주고, offset. 그러면 지금 상대 좌표에 마이너스 십삼 점 육삼이 나와 있잖아요. 이 값이라는 게 현재 우리 그 삼 번 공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영을 잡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공구를 바꿨더니만 삼 번과 일 번의 차이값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돼, 일 번에다가. 그러면 넣어주는 방법은 커서를 위로 올려주고 마이너스 십삼 점 육삼 넣어주면 돼. 마이너스 십삼 점 육삼. 마이너스 여기. 요거 마이너스 십삼 점 육사. 육삼. 음, 삼 인풋. 그러면은 이제 일 번 길이 보정 끝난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엠디아이 가가지고 이 번 공구 불러오고, 엠디아이 프로그램. 이 번 공구 티 공이, 엔 공육, 이오비 insert, 그 다음에 엔 공삼까지. 엔 공삼 더 눌러줘. 엔 공삼, 이오비 insert. 시작 버튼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터치, 이게 Z축. 어, Z 터치 봐요, 이제. 요거만 해주면 돼, 이제. 어. 자, 똑같이 터치 보고 윗면에다가. 음, 터치 보고요. 다 됐으면은 똑같이 offset 가가지고, offset. Offset. 어. 이 값을 넣어주면 돼. 이 번에다가. 그러면은 이 번에다가 사십육 점 칠사. 인풋. 오케이. 여기까지 하면 길이 보정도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삼 번 공구로 원점 잡고 나머지 일, 이, 삼, 사번 길이 보정하고 그러면 이제 마무리 된 거예요. 어, 여기까지.